안녕하십니까. 나의 잡다한 camper story입니다. 자, 뭐 비가 좀 내렸잖아요. 비가 좀 많이 내렸죠. 그런 다음에 제가 다시 왔습니다. 야, 상추가 많이 자랐다. 상추가 <laughs> 이렇게 자랐습니다. 상추가 뭐 금추값이라고 막 그러던데, 뭐 상추 조금만 심으면은 정말 많이 자랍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추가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이렇게 오늘 좀 수확을 하고, 마찬가지로 고추들도 야, 이렇게 달린 것들 좀 수확을 하고, 그리고 이 쪽파, 제가 알아보니까는 쪽파가 겨울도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가을에 심어 가지고 봄에 얘네들이 좀 쓰러지고 그 다음에 종구가 밑에 씨가 좀 커지면은 그때 수확을 해가지고 말려 가지고 그래가 또 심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오늘 뭐 필요한 만큼만 좀 뽑아 가고요. 그리고 여기 대파는 대파의 형태가 이게 보이지가 않네요. 대파인지 이게 쪽파인지 모를 정도로 그렇고요. 그리고 부추 얘네들도 뭐 그렇게 많이 자라진 않았어요. 그리고 이 깻잎들은 잎이 다 떨어졌어요. 이러면은 씨를 걷어야 되나? 그러지는 않겠죠. 일단 이것도 조금 찾아보고요. 뭐 씨를 걷어야 되는지 한번 찾아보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것 같고요. 여기 우리 시금치, 살아남은 시금치가 여기 하나 있죠. 야, 이건 진짜 크다. 한 요만해요. 요만해요. 그리고 파 먹고 나서 이렇게 심어놨는데 요렇게 지금 올라왔어요. 요것도 시금치긴 한데 잘 안 올라오네요. 아무튼 뭐 요렇게 해가지고 작황이 요래되고 있습니다. 며칠 만에 왔네요. 제가 지난 목요일날 오고 처음 온 것 같거든요. 얘는 뭐야, 호박이야? 호박이 나의 그 시기를 밭에 침범을 하네요. 이건 저 안에 들어가 있어. 이제 얘네들은 뭐 호박이 달리나? 호박 꽃은 있는데 저 호박이 맞나요? 아무튼 호박을 찾을 수가 없어요. 호박 같은데. <laughs> 자, 아무튼 뭐 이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상추하고 고추 좀 수확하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이게 쪽파 좀 수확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요즘에는 이제 날이 빨리 어두워지잖아요.
그러다 보니까는 퇴근하고 나서 이렇게 와가지고 하려고 하면은 조금 밥도 못 먹고 이렇게 와야 합니다. 그래야지 이렇게 밝을 때 좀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. 확실하게 이제 날씨가 좀 추워지니까는 고추들이 빨리 안 자라네요. 얘네들은 썩은 건가? 아, 얘네 썩었다. 요렇게 빨갛게 되는 고추들도 다 자라지도 않았는데 나오더라고요. 미리 따가야 되나 그런 생각도 들고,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여기도 썩어버리는구나. 얘네들이 이렇게 빨갛게 된 다음에 빨간 고추가 되는 게 아니고 <laughs> 썩어버리네요. 근데 어느 정도 커지면은 빨랑빨랑 수확을 해야 되는가 봅니다. 좀 더 키우겠다고 나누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얘네들이 다 땡초거든요. 예, 다 땡초라서 크기가 작아도 맵싹하니 맛있습니다. 여기 텃밭 그 주인분한테, 주인 형님이죠. 이 형님한테 제가 텃밭을 한다고 하니까는 꼭 땡초를 하라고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정말 땡초를 하기 잘했어요. 땡초는 뭐 별다른 뭐 이렇게 거름을 주거나 별로 신경을 안 쓰더라도, 물론 이게 크게 자라고 작게 자라고 뭐 그런 거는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수확을 해가지고 계속 이제 봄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잘 먹었습니다. 그리고 아마 가을까지 좀 추워지기 전까지 또 잘 먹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어휴.
날이 어두우기 전에 빨리빨리 수확을 하고 가야죠. 고추들은 위에서 보면 안 되더라고요. 밑에서 앉아가지고 어디가 열렸나 봐야 되더라고요. 뭐 땡초를 따니까는 뭐 매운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. 원래 땡초가 이렇게 밖에서도 진동을 하나? 뭐 이거 고추나무 한 10개만 심어놔면은 뭐 몇 집이 먹겠어요. 고추를 계속 사용하면 모르겠지만은 그렇지 않으면은 캠핑 갈 때 요런 거 하나 가져가 가지고, 이제 뭐 얘네들이 위로는 안 자라고 밑으로 자라면서 여기 보시면은 막 이제 뭉쳤어요. 이렇게. 요런 거 가져가 가지고 오뎅탕이나 뭐 꽃게탕이나 그런 거 할 때 딱 넣어 먹으면은 너무 맛있습니다. 빨간 고추도 있네. 그리고 아사히 고추보다는 땡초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아사히 고추도 제가 좀 심었는데 얘네들은 그렇게 잘 자라지 못했고, 땡초는 뭐 부지런히 뭐 이게 크기가 그렇게 땡초가 많이 안 크기 때문에 그런가? 아무튼 뭐 많이 수확을 했습니다. 아, 이제 다 돌았다. 다음에 와서 또 따야지.
이만큼 땄습니다. 이만큼. 이렇게 땄어요. 이렇게. 이만큼 땄어요. 이만큼. 그리고 상추를 따봐야겠죠? 아, 상추 따는 거는 제가 따고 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빠르게 따야 돼서요. 야, 상추만 땄는데 비닐을 꽉 차버렸어요. 얘가 이렇게 상추가 이렇게 뭐 놔둔다고 해가지고 더 많이 자라는 또 아니더라고요. 따다 보니까는 요 밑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시든 것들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차라리 빨리빨리 따는 게 맞을 것 같네요. 아무튼 이렇게 먹을 만큼 좀 따가지고 이렇게 갑니다. 요 정도 따가지고 갑니다. 어이, 벌써 날이 어두워져 버렸어. 아, 이거 쪽파 가져가야 되는데 다음에 가져갈게요, 이거는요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퇴근합니다. 예, 물은 줄 필요 없죠. 야, 여기도 많이 자랐다. 자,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질문 있으면은 질문보다는 뭐 조언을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